찬송하시겠습니다. 327장 찬송. 327장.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거짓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아멘. 반갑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아침에 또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29장 19절부터 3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29장 19절입니다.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옆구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옆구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뿌리라. 그와 그의 옷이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섞인 기름과 간 위에 두 콩팥과 그것들 위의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 손과 그 아들들의 손에 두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니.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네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것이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를 섬길 때에는 넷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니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 사람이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아멘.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라고 29장 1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수소 하나, 숫양 둘이니까 세 마리의 짐승이 택하여지는 것입니다. 숫양 가지고는, 수소 가지고는 속죄제를 먼저 드리게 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한 직분자로 위임되고 그 직분이 수여되기 전에 그들도 죄인인지라 죄의 속함을 먼저 받아야 되기 때문에 29장 10절에 보면 속죄제를 드리리라.
이 속죄제를 드린 자의 그 다음의 삶이 이제는 헌신의 의미를 갖는 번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번제가 15절부터 18절에 기록되어 있고 이제는 숫양 또 남은 한 마리 가지고 이제는 위임식에 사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19절에 보니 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해라 그랬습니다. 안수는 이 양에게 안수할 때에는 양과 내가 동일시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서 그 숫양으로 이제 숫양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 아들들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오른손 엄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려라 그럽니다. 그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아들들 그들의 옷에 뿌리고 그러면 그들과 그들의 옷이 거룩해진다 그랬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장면을 사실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피비린내가 진동하고 그 피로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손과 발에다 찍어 바르고 옷에도 뿌린다고 했으니 얼마나 보기가 그랬겠습니까? 그러나 이 피뿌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피 흘리심, 보혈을 흘리심을 상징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의 피로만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숫양을 가지고 쭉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 나오는데 이 모든 것이 화목제의 성격을 가지고 화목제의 방식으로 이 마지막 세 번째의 숫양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입니다. 첫 번째 속죄제와 두 번째 헌신을 나타내는 이 번제는 이 제물의 어떤 그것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다 불사르고 불사르고 다 없앱니다. 그러나 제사 가운데서 그 제물의 고기와 살을 먹고 함께 그것을 공유할 수 있는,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제사장이 그것을 가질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이러한 것은 화목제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져오는 모든 제물의 어떤 부분, 가슴살, 기름진 것, 이런 것들은 제사장의 집안으로 그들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33절에 보니 화목제는 타인이 먹지 못할 것이다. 이 위임식에 사용됐던 이 마지막 세 번째, 양으로 치면 두 번째지만 세 번째 제물인 이 숫양은, 어린 양은 타인이 먹지 못하게 했습니다. 오직 제사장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먹고 남으면 다 그것을 태워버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전통에 의하여서 사실 성만찬하고 남은 것들을 조금 세련된 교회 성도들은 <laughs> 성만찬하고 남은 것을 이렇게 먹고 마시는 이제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옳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성만찬을 가벼이 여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화목제는 가만히 보면 훗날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성만찬의 그림자처럼 성만찬도 우리가 먹고 마시지 않습니까? 오늘날 이 시대에는 조금 한 조각 또 한 모금 그렇게 마시는 것으로 끝나지만 초대교회 때는 배불리 그것을 먹었습니다. 떡도 배불리 먹고 그리고 포도주도 상당히 많이 마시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포도주 마시고 취하는 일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것을 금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위임식에 이 포함되는 세 가지 요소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첫째는 속죄입니다. 죄사함이 확실하게 경험되고 체험되는 자만이 바로 어떤 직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어떤 사회적인 덕망이 있고 어떤 그러한 그 사람이 갖는 외적인 자질 때문에 직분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죄사함이 확실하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헌신의 마음이 확실해야 돼요. 그래서 속죄제와 번제가 바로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과 정말 화목하고 하나님의 그 주신 직분을 잘 받아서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이 먹고 마신다는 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내가 연합이 되는 거죠. 우리 주님이 성만찬을 제정을 하실 때에도 나를 먹고 나를 마시는 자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모두는 다 직분을 가진 자들입니다. 혹시 은퇴하셨다 할지라도, 여기 은퇴하신 권사님도 계십니다. <clears throat> 은퇴하면 직분이 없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굉장한 기본적인 직분을 우리 모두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왕이요, 제사장이요. 아멘입니까? 선지자의 직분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모든 직분을 하나로 통합하시고 예수님의 그 사역을 보면 왕의 역할도 하시고 제사장 역할도 하시고 선지자 역할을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그의 몸이 되었으니 몸도 이와 같이 예수님이 가지셨던 이 직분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소유하고 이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이 연합의 원리를 알지 못하고 우리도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라 그러면 그것에 대하여서 믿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적용되는 모든 원리들을 보면 다 예수 안에 있는 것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머리고 우리가 몸이니 몸은 따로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제 몸과 머리가 그 직분을 공유하게 되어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거룩한 나라다. 어두움 가운데서 너희를 불러내신 그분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함이라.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선지적인 메시지가, 선지적인 역할이 성도에게 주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드려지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위임식의 화목제의 성격, 하나님 앞에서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만찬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마지막 방점이 되는 제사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위임식 제사요 화목제의 제사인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거룩한 직분, 이 세상 떠날 때까지 계속 유효한 이 직분, 이것은 은퇴도 없습니다. 이것은 투표를 통하여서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의 이 직분은 우리가 속죄받을 때부터 우리에게 적용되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직분인 것입니다. 사람의 예대로 은퇴의 나이를 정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중단하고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것이 아닌 것입니다. 사람의 규례와 법을 따라 레위인도 70세 이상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에 의하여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규례를 따라서 70년 정년을 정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모든 것으로부터 이제는 중지다, 자유롭다, 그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늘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면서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때로부터 이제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직무가 수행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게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은퇴 후에도 또 은퇴 전은 물론이며 하나님 앞에 늘 속죄의 제를 드리고 헌신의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과 예수 안에서 늘 화목하는, 화목한다 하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무슨 우리가 굉장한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이 화목의 자리도 샬롬의 자리입니다. 화목제는 샬롬 제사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것이 없도록 평안이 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도록. 아멘이죠. 이런 삶으로 나아가며 하나님을 섬겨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억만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 죄를 씻어주시었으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샬롬을 이루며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어찌 적은 것이겠습니까? 이 은혜가 어찌 나의 훌륭함이나 나의 괜찮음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셨사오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할 때에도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납작 엎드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고개를 빳빳이 세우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납작 엎드려서 감사와 찬송과 눈물로 우리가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 시간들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으로부터 시작하여 유년주일학교와 중고등부 예배, 청년부 예배를 복주시고 우리 교육기관 부장들, 교역자, 또한 교사들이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것에서부터 이 모든 것을 도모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일날 예배를 복주시고 예배위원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온유하고 겸손케 하시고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일 저녁 찬양 예배와 말씀 예배에 이르기까지 모든 시간들을 다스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몸이 아픈 자들 하나님 어루만져 주십시오. 쓰다듬어 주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며 한국교회 예배 처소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내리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묵상 하시겠습니다.